배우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은 그를 사랑하던 팬들과 국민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던져주었습니다. 단 삼십구 세, 너무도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난 그의 비보는 믿기 힘든 현실이 되었고 송재림을 기억하고 사랑하던 많은 이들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그는 단순히 화면 속 배우가 아닌 진정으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공감할 줄 아는 아티스트였습니다. 드라마와 영화, 뮤지컬 무대에서 그의 연기를 본 사람들은 그의 진심과 열정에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는 늘 캐릭터와 하나가 되어 관객과의 진실된 소통을 중요시했으며 자신의 역할을 위해 철저하게 연구하고 노력하는 성실함이 돋보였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부재는 연예계뿐만 아니라 수많은 팬들에게 허탈감과 함께 큰 상실감을 안겼습니다. 그는 대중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배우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기에 그의 빈자리는 더욱 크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특히 그와 함께 일했던 동료 배우들과 스태프들은 그의 따뜻한 인간성, 배려심 가득한 모습, 그리고 성실한 태도를 떠올리며 깊은 애도를 표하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그저 배우로서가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로도 사람들에게 감동을 준 인물이었습니다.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송재림의 진지한 눈빛과 다정한 미소를 기억하며 애도의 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가 남긴 진심 어린 작품들 속에서 팬들은 다시 한번 그의 온기를 느끼고 있으며 그가 화면 속에서 전해준 감정들이 얼마나 깊이 마음에 남아있는지 새삼 깨닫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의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특히 그가 가족을 아끼고 사랑하는 따뜻한 아들이자 형으로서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부모님과 여동생은 깊은 슬픔에 잠긴 채 그를 추모하며 그의 빈자리를 어떻게 메워야 할지 모르는 비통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별세는 단순한 스타의 죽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진정으로 삶을 살아가며 소통하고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었던 한 사람의 안타까운 이별입니다. 그의 유작이 된 작품은 그가 관객과 나눈 마지막 감정 교류의 장으로 남아 팬들은 그의 연기를 통해 그와의 추억을 되새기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스크린 속에만 머무는 배우가 아닌 현실 속에서도 진심으로 사람을 대하는 따뜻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너무도 이른 나이에 찾아왔지만 송재림이 남긴 연기와 작품들은 앞으로도 영원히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장례식이 열린 여의도의 성모병원 장례식장은 침통한 분위기 속에서 그의 가족과 지인들 그리고 팬들이 고인을 추모하고 있습니다. 부모님과 여동생 송수림은 비통한 마음으로 그의 빈소를 지키고 있으며 그에게는 가족과도 같았던 고양이들과 함께 지내던 집은 지금 깊은 공허함에 잠겨 있습니다.
송재림은 가족을 사랑하는 따뜻한 아들이자 형으로 평소에도 여동생과 부모님을 아끼고 사랑했던 모습이 팬들에게 인상 깊게 남아있습니다. 그의 사망 원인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공식적인 발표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최근까지도 활발하게 연기 활동을 해왔기에 그의 죽음을 둘러싼 의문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무엇이 이렇게 젊은 나이에 그를 세상 밖으로 떠밀었을까요? 팬들과 전문가들은 그가 겪었을 스트레스와 과도한 일정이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추측하고 있으며 그가 가진 완벽주의 성향이 오히려 자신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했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송재림은 작품 하나하나에 최선을 다하는 성격으로 어떤 배역이든 철저히 분석하고 준비하며 그 인물의 내면을 깊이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그의 열정과 노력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가 남긴 작품들은 오랫동안 팬들에게 잊히지 않는 감동과 추억을 선사했습니다. 그는 단순히 연기를 잘하는 배우가 아닌 작품 속 인물과 하나가 되어 대중과 감정적으로 교류할 줄 아는 진정한 예술가였습니다. 그렇기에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더욱 큰 안타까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송재림의 마지막 작품인 뮤지컬 사유의 장미는 그가 팬들과 마지막으로 교감했던 무대입니다. 그는 이 무대에서 자신의 모든 감정을 쏟아내며 관객들과 특별한 감정 교류를 나누었습니다. 그의 연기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남겼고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도 진심으로 작품에 몰입했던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그의 유작이 된 이 작품은 그의 팬들에게 더욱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송재림은 과거에는 하루 한 갑 이상의 담배를 피울 정도로 흡연을 즐겼으나 이천십삼 년에는 금연을 결심하며 건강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또한 그는 촬영이 없는 날에는 집에서 시간을 보내며 철학 서적을 읽고 영화 감상을 하며 사색에 잠기곤 했습니다. 그는 이른바 집돌이로 불리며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홀로 있는 시간을 중요시했던 배우였습니다. 이러한 그의 일상은 그가 단순한 스타가 아닌 깊이 있는 인생을 살아온 사람임을 보여줍니다. 또한 송재림은 고양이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두 마리의 고양이와 함께 생활하며 그들을 가족처럼 소중하게 여겼으며 촬영 현장에서도 고양이 소품을 가지고 다니는 등 고양이에 대한 사랑이 남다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스크린 밖에서도 따뜻한 마음을 지닌 사람이었으며 주변 사람들에게 배려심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곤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수능시험을 보러 가는 학생들을 위해 자신의 정체를 숨긴 채 바이크로 이동을 지원하기도 했으며 이러한 그의 따뜻한 배려심은 대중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해 사람들은 여전히 의문을 품고 있습니다. 그는 경제적 자립에 대한 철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으며 십칠 년 동안 가계부를 쓰며 재정관리를 해온 검소하고 계획적인 생활을 이어온 인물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재테크에도 관심이 많아 주식 투자와 소비 패턴 분석을 통해 자산을 관리해왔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철저한 자기관리와 인생에 대한 진지한 태도를 보여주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를 잃은 팬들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그와의 추억을 되새기며 애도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유쾌하면서도 진지한 모습, 쑥스러워하는 미소와 진지한 눈빛은 오랫동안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송재림이 떠났다는 현실을 믿기 힘들어하면서도 팬들은 그의 명복을 빌며 슬픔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스타가 아닌 진정성 넘치는 인격체로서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힘을 주었던 존재였습니다. 송재림의 인생과 연기는 그의 죽음 이후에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과 여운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의 별세는 이른 나이에 찾아왔지만 그가 남긴 작품들과 사람들에게 주는 사랑은 여전히 생생하게 남아있습니다. 또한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한 진실은 그가 남긴 작품만큼이나 큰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송재림은 평소에도 진지하게 삶과 연기에 임하던 배우였으며 그가 사랑하는 가족과 팬들을 위해 늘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대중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른 죽음을 접한 팬들과 동료들은 여전히 믿기 어려워하며 애도하고 있으며 이와 함께 전문가들은 그의 죽음의 원인을 둘러싼 다양한 관점에서 논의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송재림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완벽주의적 성향과 연기 활동으로 인해 축적된 피로가 그의 건강에 큰 부담을 주었을 가능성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는 작품을 준비할 때마다 철저한 연구와 분석을 통해 캐릭터의 내면을 이해하려 노력했고 그로 인해 정신적 스트레스가 점차 누적되었을 것입니다. 송재림은 항상 최고를 추구했고 작품에서 그의 모습은 늘 진지하고 신중했습니다. 이런 완벽주의적 태도가 오히려 그에게 극심한 피로를 가져왔을 수 있다는 의견이 전문가들 사이에서 공통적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송재림은 일반적인 배우 이상의 열정을 가지고 연기에 임했으며 이는 그의 작품을 통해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그는 드라마와 영화뿐만 아니라 뮤지컬 무대에서도 진심을 다해 연기하였고 무대 위에서 모든 에너지를 쏟아내며 관객과 소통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헌신은 팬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동료들에게도 존경받는 이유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실함과 열정은 그에게 정신적, 육체적 부담으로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송재림은 많은 사랑을 받는 배우로서의 위치에 있었고 그에 따르는 책임감 또한 남달랐습니다. 그는 자신이 맡은 배역을 소화하는 데 있어 아무리 작은 부분이라도 놓치지 않으려 노력했고 이런 노력이 축적되어 건강에 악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연예계에서 활동하는 배우로서의 과중한 스케줄도 그의 건강에 영향을 주었을 수 있습니다. 연예계 전문가들은 배우들이 촬영과 홍보 일정으로 인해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다고 말합니다. 송재림 역시 드라마와 뮤지컬, 그리고 영화까지 다양한 장르에서 활동을 이어가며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이로 인해 신체적인 피로가 축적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스케줄 소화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심각하게 보고 있으며 송재림의 경우에도 이러한 과도한 일정이 그의 건강 악화의 원인이 되었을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또한 송재림은 평소에도 가정과 팬을 매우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과 고양이를 사랑하며 일상의 작은 행복을 중요시했으며 이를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연예계에서의 활발한 활동과 더불어 그의 진지하고 신중한 성격이 주는 스트레스는 결국 건강에 큰 부담을 준 것이 아닐까 하는 분석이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송재림이 집돌이 성향이 강해 촬영이 없을 때에는 철학 서적을 읽으며 사색을 즐기고 고양이와 시간을 보내는 등 내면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졌지만 연예계의 특성상 그런 시간이 제한적이었다고 지적합니다. 그가 이러한 시간들을 통해 심신의 평화를 찾으려 했음에도 불구하고 불규칙한 생활 패턴과 과중한 업무로 인해 완전한 휴식을 취하지 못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의 건강 상태와 관련하여 전문가들은 정신적 스트레스가 육체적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송재림은 연기할 때마다 그 캐릭터와 하나가 되기 위해 몰입했으며 작품에서 진심을 다해 감정을 표현하는 배우로 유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의 심리적 부담이 누적되어 결과적으로 건강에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나 그는 진정성 있는 연기를 위해 최선을 다하며 가벼운 역할도 진지하게 임했습니다. 이런 송재림의 열정적인 성향은 그가 연기에 대한 깊은 애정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동시에 자신을 너무 몰아붙이는 원인이 되었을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합니다. 송재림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를 사랑하는 팬들과 동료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는 연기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따뜻하고 배려심 넘치는 사람이었으며 항상 겸손한 자세로 주변을 대했습니다. 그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자신의 일상과 생각을 공유하는 등 팬들에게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며 이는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송재림의 죽음이 단순한 건강 문제를 넘어 연예계의 환경과 압박에 기인한 복합적인 원인으로 인한 것일 가능성이 높다고 이야기합니다.
그의 죽음은 우리에게 배우들의 과도한 일정과 건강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작품인 뮤지컬 사유의 장미에서 송재림은 모든 열정을 쏟아부으며 관객들과 소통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무대에서의 진심 어린 연기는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고, 이는 팬들에게 영원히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송재림의 이른 죽음은 우리에게 깊은 슬픔을 남겼지만 그는 작품 속에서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으며 그의 진심과 열정은 팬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보답하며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실어주세요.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더욱 성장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